자, 그럼 2019년 5월 14일에 패치노트 된 건데, 아, 이거를 지금 올리네요. 아, 좀 빨리 올렸었어야 했는데. 아니, 그런 게 어딨어. 원래 패치 오늘 하는 거였거든. 원래 항상 수요일 날에 하는 건데, 아, 화요일 날 하는 거라서, 화요일 날 패치노트 한 거라서, 아, 이거 놓쳤네요. 제가 빠르게 하는 거는. 하지만 지금이라도 깔끔하게 제가 패치노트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레이브즈 Q buff 먹었네요. 후반 부분에서. 초반이 아니라 후반에서 네, 좀 버프를 시켰고요. 예, 저번에 좀 너프를 먹었었기 때문에 좀 일부 되돌려주는 느낌이라서, 그레이브즈는 뭐 그냥 아직 뜰 챔피언까지는 아니지만 적극적으로 약간 카정할 때, 공격적으로 할 때, 좀 양악하려고 할 때 좋은 챔피언이죠. 리븐 너프 너무 사기였어요. 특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은 네, 특정 장인들이 리븐으로 인해서 꿀을 너무 빠른 경향이 좀 있었어. 너무 과도하게. 그러니까 물론 리븐 잘하는데 리븐 하나 잘한다고 막 challenger 막 거의 막 유지하고 막 그 정도는 아니거든. 리븐 하나 잘한다고. 아, 탱탱형 말하는 게 아니야. 탱탱형은 잘해요. 탱탱형은 리븐뿐만이 아니라 그냥 괜찮은데 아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지? 김치전 새끼. 아니, 오케이. 리븐 너프가 근데 좀 큽니다. 확실히 사기였다는 걸 증명하는 거죠. 너무 사기였어요. 물론 상성이 좀 있지만 솔랭에서 양악하기가 너무 좋았어. 그러니까 점수 올리기가 너무 좋았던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뭐 특정 top 이제 challenger top laner들이 나오잖아? 그러면은 상대하기 좀 힘들 수 있어. 리븐에 대한 상성을 깨고 있으니까. 막 프로게이머 나오고 top에서 challenger 막 나오고 그러면 힘들어. 근데 웬만한 맞닥이들, 다이아 1tier top laner들 리븐 나오면은 아무것도 못해요. 개썰려요 진짜로. 웬만한 리븐 장인 나오면은 리븐한테 그냥 지어요. 어떻게 이기지 리븐? 퀸 해볼까? 하다가 그냥 못 이겨. 웬만하면 리븐이 다 잡아먹어요. 근데 이거 너프는 큽니다. 리븐이 중요한 거는 사실 이 쿨 용맹으로 인해서 데미지 많이 씹고 이걸로 기동성 많이 늘리는 건데, 이 쿨 타임이 4초 고정으로 너프 먹었다는 거, 이거 크죠? 암만 쿨감 해봐야 이제는 한타에서 3번 4번 돌릴 거 이제 두세 번밖에 못하죠. 4초는 커요. 진짜 커요. 이거는 내가 리븐 많이 쓰지 않아도 알 수 있어. 진짜 크거든. 어? 아지르 신기루가 4초 늘었다고 생각을 해봐. 나 죽어버리고 싶을걸? 진짜? 안 그래도 근접전사기 때문에 더 힘든데, 근접에서 핑퐁해야 되는 챔피언이잖아 리븐 같은 거는. 그래서 쿨감 지금 최대로 많이 하면은 몇 할 수 있어. 영감까지 찍어봐야 45%지. 그럼 몇 초예요? 이 쿨 타임 10초면은 마스터 했는데, 근데 이 선마할 건 아니잖아. Q나 W 선마하겠지. 그 다음에 E를 후마할 거고, 13레벨에서야 쿨 타임이 10초가 되고, 그래서 쿨감, 그때 쿨 타임 템이 좀 나오니까 40초가 40% 쿨감을 해봤자 6초예요. 쿨 타임이. 엄청난 거죠. 6초면은 한타 이미 정해져 있어요. 6초 안에 한타 끝나요 사실. 이거 너프 정말 크다고 봅니다. 그래서 티어가 많이 내려갔다고 봐요. 그 대신 Q 쿨타임을 상향시켜줬는데, 눈에 안 들어오죠. 무조건 Q선마 하긴 하겠네요. 사실 이것 때문에 W선마보다는 Q 쿨타임이 마스터했을 때 쿨타임을 많이 줄여줬으니까 초반에는 조금 더 강해졌다. 하지만 후반에는 이제 리븐의 특유의 그 핑퐁 그리고 캐리력 그런 것들이 많이 줄었다라고 보실 수 있죠. 마스터이, 와, 진짜 이건 진짜 떡상각이에요. 말 안 돼요. 모든 스킬이 버프 먹었어요. 마이가 이제 이러면 어떻게 되냐? 좀 이제 캐리력 강한 정글러의 자리를 꾀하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정글 카사딘 같은 느낌? 초반에 갱도 안 되고 약간 정글 싸움도 살짝 애매하지만, 정글 싸움도 근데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은데 애매하지만 기동성도 딸리고 애매하지만 확실하게 템 타이밍 나올 때나 좀 완기했을 때 진짜 마이의 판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바뀌었냐면 일단 QW 판정이 좋아졌어요. 0. 몇 초지만 이걸로 인해서 살고 죽고 하는 거거든, 진짜로. 이거 시전 시간이라는 게 캐스팅이야, 캐스팅. 스킬 걸기 전에 이 준비 자세 같은 거죠. 근데 그게 이제 없어지면서 훨씬 더 값어치가 급상승했고 W도 마찬가지예요. 명상 시전 시간이 없어지면서 명상이 뭐야? 댕감이 있잖아. 60% 댕감, 막 몇 퍼센트가 절반 이상 댕감이 있는데 찍으면 찍을수록 더 올라가나, 댕감이? 그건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처음에 1렙 때는 60%였거든? 근데 거의 이렐리아 상위 호환, 이렐리아 W 상위 호환이에요. 이렐리아 W는 그래도 데미지긴 한데 명상은 자기가 피가 차고 댕감 그런 능력으로 좀 쓸 수 있고 라인 유지력으로도 쓸 수 있고, 일단 일격필살, 이격필살이 좀 사기예요. Q가 원래 한 명밖에 없으면 한 명한테 긁고 끝이었잖아. 근데 그래서 4명이 있으면 4명한테 Q 긁는 게 좋잖아요, 최대한. 근데 그게 아니야. 한 명이어도 그 Q 긁으면 상관없어요. 한 명한테 Q를 긁으면은 똑같은 대상한테 25% 추가 데미지 한 틱당. 그러면은 최대 4명을 긁으니까 한 명한테 긁었을 때 한 번 100%, 그 다음에 25, 25, 25. 그럼 몇 퍼예요? 175%의 데미지가 들어가겠죠? 말 안 되죠. 데미지 엄청납니다. 진짜로. 템 나오고 나오면 나올수록 엄청나게 되겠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이것만 했어도 지금 아 진짜 메타에 뜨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밑에서 이게 사기예요. 궁극기의 이동 속도를 올려주면서 한타적인 부분에서도 갱적인 부분에서도 좀 보완을 시켜줬어요. 그러니까 즉 총 이동 속도의 25%잖아. 그래서 이 퍼센트씩 올려주긴 했어요. 35, 45, 55. 아, 근데 여기 좀 약간 함정이 있네요. 총 이동 속도가 아니라 추가 이동 속도기는 합니다. 추가 이동 속도니까 이동 속도를 추가해야지 더 올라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신발을 좀 빨리 올리셔야 됩니다. 그거는 조금 이제 제약이 걸려 있네요. 함정이 있었네. 나 이거 못 읽었었다. 추가 이동 속도입니다. 이거 정말 별표. 그래서 마이에게 있어서 이러한 혜택을 누리려면 궁극기 이제 신발을 좀 2tier 신발, 공속신이던 뭐든지 빨리 그 스위프트를 신던 신속이 장화 신던 빨리 올리는 게 좀 더 좋겠죠. 그리고 베인 너프, 아, 전혀 상관없죠. 워낙 사기였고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좀 이따 나올 구인수 너프로 인해서 베인이 좀 더 들어갔지만 전혀 상관없어요. 베인의 그 목적 자체는 라인전이 아니라 좀 약간의 존버, 그리고 무난한 라인전과 약간 후반에 이제 미친 캐리력이기 때문에 이 정도 너프 전혀 상관없습니다. 6렙 때 베인 구르기 좀 많이 쿨 타임이 그래도 좀 체감이 나기는 하겠네요. 어느 정도는. 브랜드는 주문력 버프 시켰고, 좋아요. 버프. 기본적인 살짝 버프. 브랜드 안 그래도 센데 버프. 샤코 분신 컨트롤 할 수 있게 버프. 분신이 커서 방향으로 자기가 원할 수 있는 방향에서 분신이 나타나게 할 수 있어요. 그럼 정말 영악한 이제 샤코 유저들은 정말 분신 낚시 같은 것도 잘 할 수 있겠죠. 분신으로 인해서 뭐 스킬을 막는다거나 핑퐁을 한다거나 분신으로 인해서 상대방을 좀 이제 혼란스럽게 한다거나 여러 가지 플레이가 가능하겠죠. 소라카 같은 경우도 저번 패치에서 너프를 시켰는데 이번에 버프 조금 더 너프 시킨 걸 되돌려줬어요. 소라카 라인전 솔직히 좀 너무 셌어요. 지금도 좀 세긴 센데 좀 되돌려줬습니다. 어느 정도 이동 속도가 주는 속도가 좀 천천히 떨어지게, Q 맞췄을 때 이동 속도 빨라지거든. 그게 좀 천천히 떨어지게 버프 시켜줬고 거기에서 추가 이동 속도도 버프 시켜줬어요. 추가적으로 신짜오도 Q cool time buff 해줬고요. 초반에 1렙 때 사실 신짜오가 Q선만 안 하거든요. W랑 E를 최대한 많이 찍고 그 다음에 Q를 최대한 늦게 찍는 경향이 좀 있어가지고 이런 부분은 좀 가성비로서 많이 좋죠. 버프가 꽤 됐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Q는 어차피 마지막에 선마하거든. 그래서 W랑 E를 많이 찍는데 거기서 이제 신짜오가 일단 E랑 W를 찍는 이유는 W는 데미지가 세고 둔화가 있고 둔화율도 올라가고 E도 마찬가지예요. 찍으면 찍을수록 공속도 올라가고 둔화율도 올라가기 때문에 가성비 자체가 W랑 E를 찍는 게 좋아요. 신짜오가. 그래가지고 Q를 마지막에 찍는데, 근데 Q가 마지막에 찍었을 때 쿨 타임 마스터 쿨 타임이 5초잖아요. 5초 5초인데 1렙만 찍었을 때 효율이 엄청 좋아졌죠. 9초인데 7초. 게다가 Q를 때리면 때릴수록 어때요? Q cool time 짧아지지 않나요? Q를 제외한 이상? Q를 찌르면 찌를수록 다른 스킬의 쿨 타임이 짧아지잖아요. 1초 동안, 1초만. W, 궁, E cool time 짧아지잖아. 그것도 간접적으로 계속 버프를 먹었기 때문에 신짜오 이번 버프는 이런 짤막한 짤막한 버프보다도 굉장히 커요. 조금 올라왔어요. 이거는 이제 왜 이렇게 세게 올려줬냐면 바위게 시간이 좀 늦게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 바위게 너프를 늦게 했기 때문에 육식 신짜오의 초반에 2렙 3렙 때 개깡패잖아. 그 부분을 살짝 되돌려준 거예요. 그래서 신짜오의 초반갱 어마무시하겠죠. 레드 먹고 2렙 갱은 신짜오 카밀이 가히 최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이라 같은 경우도 이제 버프죠. 처음에 너프인 줄 알았는데 아니면 좀 시각 변화인 줄 알았는데 버프예요. 자이라 이 식물이 입는 피해. 자이라 식물은 무조건 평타 한 방에 안 죽어요. 두 대에 죽어요. 두 대. 무조건 고정이 두 대거든요. 근데 코르키 패시브랑 미스포춘 패시브 등등으로 평타 한 방에 부실 수 있었어. 패시브 평타 추가 데미지로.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평타를 두 대를 때려야 되기 때문에 자이라 식물 내구성이 버프 먹어서 자이라가 버프, 간접 버프, 엄청난 버프가 됐죠. 케이틀린도 버프 먹었습니다. 초반 부분에서 버프 먹었죠. 초반에 이제 이러면은 라인전에서 좀 더 강해지겠죠. 서포터랑 이게 약간 조합을 맞춰가지고 더 연계시켜가지고 이제 킬각 잡기는 케이틀린 데미지가 훨씬 더 세졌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1렙 때 추가 데미지 20은 좀 크다고 보는데요. 저는 20이면 크다고 봐요. 저는 추가 헤드샷 피해량이기 때문에 여기서 평타 추가 피해량 플러스 해야 되거든요. 더 밟았을 때 최소 데미지 진짜 150 이상 들어가 있어. 1렙 때만 해도. 그리고 2렙 때 찍으니까 1렙 때 롱소드 그 도란 스타트 하니까 데미지 꽤 셉니다. 거기에다가 트린 버프, 트린 쿨 타임 회전배기 1초씩 버프, 고정으로 버프죠. 이거 1초에 인해서 좀 더 좋은 플레이를 만들 수 있겠죠. 트린다미어가. 피오라 응수도 버프입니다. 이 피오라가 진짜 브라움이 별로 안 좋았던 게 상대로 응수를 썼을 때 브라움 이제 그 케넨이랑 브라움한테 스택이 3stack 쌓이잖아요. 뇌진탕 스택이 3stack 쌓인 다음에 4타 뇌진탕 스택에다가 W 쓰잖아요. 그러면은 그 씹히긴 했어. 씹히긴 했는데 3stack이 그대로 유지가 됐었어요. 3stack이. 그래서 응수가 끝난 다음에 평타 한 대 맞으면 그대로 뇌진탕이 걸렸어. 옛날 판정이 그랬었어요. 근데 이제는 완전 그냥 응수 그 자체. 3타에서 4타 잘 막으면은 그게 기절이잖아, 뇌진탕이. 케넨도 마찬가지고 케넨 4타 전기하는 것도 그것도 기절이잖아요. 그것도 이제 응수로 맞추면은 기절. 그리고 전 버전의 응수가 어떻게 버프 먹었어요? 기절 시간 2초로 버프 먹었죠. 2초면 S급인데 CC 등급이. 피오라 캐리력이 점점점 엄청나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패치 전체적으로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게 buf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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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rf buff nerf buff예요. 뭐예요? 너프 2개, 버프 대여섯 개, 7, 8, 9개죠. 그러면은 전체적인 밸런스가 좀 올라갔어요. 캐리력이. 즉 개인적인 캐리력을 많이 올려주는 거예요. 좀 팀의 영향을 받지 않고 개인이 잘했을 때, 특히 피오라나 케이틀린 뭐 이런 신짜오 같은 부분 챔피언들 있잖아요. 이런 캐릭터, 마이 이런 캐릭터들은 자기가 잘했을 때 캐리력이 더욱더 올라가는 거니까 솔랭에서든 팀게임이든 자신의 좀 더 역량이 좀 더 올라가겠죠. 그리고 아이템까지 정수 데미지 5 버프. 굉장히 괜찮죠. 구인수가 이번에 좀 메인인데 평타 원래 스택 쌓았을 때 두 대 다 한 대씩, 평타 두 대를 때리면은 평타 한 대가 추가 보너스로 들어오는 판정이었잖아요. 그래서 그 메리트를 이용해서 베인이 평타 두 대 치면 은화살 터지고 평타 두 대 치면 은화살 터지고 굉장히 사기였습니다. 너프했다고 안 좋은 건 아니에요. 왜냐면 방관이랑 마관에서 처음부터 15%로 방관 마관에서 엄청 높여줬기 때문에, 즉 기본적인 구인수 능력 자체는 올랐어. 그러니까 기본 평타가 3회당 한 번이잖아. 그러니까 3번 때렸을 때 평타 한 대로 보너스를 주는 거잖아요. 이제는 한 대 한 대 한 대 때리면은 플러스 1, 한 대 한 대 한 대 때리면 플러스 1. 옛날에는 한 대 한 대 플러스 1, 한 대 한 대 플러스 1 개사기였죠. 딜 자체가 달랐잖아. 그걸로 통해서 스택 챔피언들이 많이 갔죠. 카이사든 베인이든 이런 챔피언들이 많이 갔는데, 이제는 뭔가 구인수가 스택 챔피언의 영향을 크게 주지 않고 스택도 스택이지만 방관 마관에서의 의존도를 많이 높이면서 기본적인 능력치를 많이 올려서 밸런스를 어느 정도 맞춘 거죠. 그러니까 스택 챔피언들만 가지 않게 살짝 맞춘 거죠. 너프인 겸에 버프인 겸에 너프인 거죠. 어떻게 보면 특정 베인이나 카이사에게서는 좀 너프일 수 있지만, 그래서는 그쵸, 공속 바루스 이런 챔피언들은 그나마 좀 괜찮지. 바루스도 스택이긴 하지만 그래도 바루스는 스택이 그렇게 영향을 크게 받진 않아요. 그쵸? 그래서 그런 챔피언들은 굉장히 좋죠. 방관 마관 들어가는. 코그모, 그렇지. 코그모도 굉장히 괜찮죠. 그렇게 됐고요. 그렇게 해서 룬메아리까지 의아하게 버프를 먹였어요. 정말 정말 캐리력을 많이 올려줬어요. 아이템에서도 룬메아리가 125원이 싸진다고? 룬메아리 능력치는 그대로인데? 저는 굉장히 이거에 대해서 의아하네요. 이거 이렇게 버프시켜도 되나 할 정도로 굉장히 가성비가 좋아요. 총가격이 2,500원. 처음에 그리고 정글템 시작하면 2,250원인데 2,150원인가? 말 안 됩니다. 카서스 앨리스 캐리력 엄청날 것 같아요. 니달리랑. 용사는 그대로인데, 그쵸? 그래서 이제 정말 캐리력들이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다시. 요즘은 진짜 팀운의 영향을 많이 받았었는데 개인 캐리력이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정글도 이것도 약간 바위게 영향도 있고요. 네, 정복자가 너프를 살짝 먹긴 했는데 이거는 가 아니라 완전 개씨 메타에다가 개사기였으니까 살짝 낮춘 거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너무 사기였습니다, 이거는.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요. 이거는 혼동하지 마세요. 아지르 버프 아니야? 빨딱 이게 아니라 무작위 총력전, 즉 칼바람. 네, 칼바람에서의 버프이기 때문에 신경 쓸 필요는 없고요. 이 위에까지였습니다. 스킨들이 좀 이쁜 게 나왔네요. 제이스 스킨이 또 새로 나왔고요. 이렇게 해서 패치노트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많은 분들이 나라카일 유튜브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고요.